당신을 위한 초고속 쇼핑 리뷰 비교 분석부터 최신 상품 순위까지 요약해드려요. 5위입니다. 휴대성 갑, 보바 그립 미니 보조 배터리로 언제 어디서든 넉넉하게 충전하세요. 10,000mAh 대용량의 70% 파격 할인까지 기내 반입 가능한 오렌지 컬러의 특별한 혜택을 놓치지 마세요. 4위입니다. 벨킨 고속 충전 보조 배터리 20000mAh 대용량의 20W 충전 지원. 기내 반입 가능한 안전한 제품을 48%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놀라운 가성비로 완벽한 충전 경험을 누리세요. 3위입니다. 51% 놀라운 할인. CUKTECH 55W 대용량 보조 배터리로 언제 어디서든 넉넉하게 충전하세요. 20000mAh C타입, 고속 충전, 기내 반입까지 여행 필수템을 지금 특별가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스피디 도킹 보조 배터리 C타입으로 놀라운 69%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간편한 C타입 충전, 휴대성까지 갖춘 완벽한 아이템입니다. 기내 반입 가능한 안전한 보조 배터리를 지금 바로 특별한 가격에 득템하세요. 1위입니다. 놀라운 할인. THOUSTA 무선 충전 보조 배터리를 24,800원에 만나보세요. 20000mAh 대용량의 맥세이프 기능까지 기내 반입 가능한 완벽한 휴대성을 경험하세요. 지금 바로 61%